시편 39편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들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아멘. 41편까지 그 탄원의 시, 참 어려운 때에 하나님 나를 좀 건져주시고 나를 돌아봐 주시고 이런 탄원의 시가 계속 이어지는데, 우리가 다윗의 시를 보면서 참 위대하다고 하는 것은 엄청난 그 어려움 속에서 그 결론은 항상 하나님, 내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의 믿음이거든요. 참 어려움 당하고 뭐 사방으로 그래도 소망 있는 것은 하나님은 내 편이십니다. 하나님 나를 건지십니다. 그래서 모든 그것을 하나님께로 향했다는 거예요. 우리 막 사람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고 막 사람 때문에 그러는데 그거를 빨리 눈을 그 사람을 쳐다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 나를 대적하는 사람 바라봐야 더 막 속에서 화만 날 거잖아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 참 중요한 게 말한 대로 되는 겁니다. 그럼 정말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말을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막 후회스럽다. 아이고 죽을 것 같다. 난 아무것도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요, 진짜 말한 대로 맨날 후회스러운 일만 생기고 말한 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앞에 막 지금 일이 막 꼬일지라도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그게 뭐라고 그랬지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범사에 감사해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말이 씨가 된다. 죽고 사는 거 혀에 달렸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게요, 이 몸이 움직이기 전에 말이 나가버리는 거예요. 생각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 없이 몸이 움직이지 않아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몸이 움직이는 거지. 어떠십니까? 오늘 새벽에 월요일인데 월요일 새벽을 깨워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으니까 일어나졌지요. 아유, 새벽을 뭘 깨워. 생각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또 말로 시인하면 말한 대로 되는 겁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늘 혀를. 우리 1절 말씀 보세요. 1절 말씀 이렇게 말하지요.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라 그랬어요. 뭐라고 써있지요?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려고. 잘 보세요. 대적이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지금 악인이 여기 내 앞에 앉았는데 나를 잡아먹으려고 그러는데 그 앞에서 무슨 말이 나오겠어요? 나를 막 그렇게 미워하고 나를 잡아먹으려는데 그 사람과 얘기해봐야 좋은 소리 나오겠어요? 소리가 커지겠지요. 그리고 좋은 말이 안 나오지. 그러니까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 재갈을 물렸습니다. 지혜롭지요? 왜 싸우냐면 그래 싸우는 거예요. 막 저 사람은 나를 막 그렇게 욕하고 나를 비방하고 나를 잡아먹으려고 그러는데 나도 거기서 한마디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 소리만 커지지 해결이 안 되지요. 그게 되게 중요해요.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여러분 정말 혀를 잘 지키셔야 됩니다. 그 이제 남은 날들 살아갈 때 감사하다고 그러고 하나님이 하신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 준비하십니다. 그렇죠. 내일은 모르니까. 내일은 모르니까. 오늘 다윗 되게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8절 먼저 읽어요. 8절이요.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그러니까 뭐 얘기해봐야 소용없다는, 모든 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니까.
그래서 우연한 게 없다는 거예요. 막 나를 대적하는 사람이 있고 내 환경이 막 이렇게 꼬이고 뭐라고 말씀하지요? 이 모든 건 주께서 행하신 일이기 때문에 내가 입을 다물어야지. 입을 열수록 범죄하는 거예요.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결국 하나님이 허락하심서 이루어지는 건데 거기다 대고 말해봐야. 9절 말씀 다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그랬어요. 아멘이시지요? 우리는 자꾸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고 어째 이런 일이, 어째 이런 일이, 어째 이런 일이 아니에요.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오늘 두 가지를 잘 하셔야 돼요. 다윗 참 잘한 게, 첫째는 입을 다물었다는 거예요. 입을 탁 다물고 혀로 범죄하지 않으려고 잠잠히 생각해봐요. 하나님 왜 그러셨을까? 하나님이 이 일을 이렇게 허락하셨는데 왜 했을까? 단지 내 이해가 안 되는데 그때는 하나님 깨닫게 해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보세요. 2절 말씀, 2절이요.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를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게. 아니 입을 다물려고 그랬더니 와, 속에서 막 불이 올라오네요. 이거 한번 쏴 붙여야 되는데 막 속에서 불이 올라와요. 근데 뭐라고 했냐면 내 혀로 말하는데 하나님께 말하는, 하나님께 읽어봐요. 4절이요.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내 인생이 얼마나 길은지, 내 인생 언제 끝나는지 하나님 나로 알게 하셔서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김 목사 천년 사냐? 그래, 미움만 품고 천년을 살 거냐? 또 생각해봐. 100살도 못 살아. 네 연약함을 알아야지. 하나님 입을 열었어요. 하나님 연약함을 알게 하시고 보세요. 5절이요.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도 진실로 모두 허사뿐이니이다. 그러니까 한 뼘 길이만큼 밖에 안 되는 내 인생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 없는 것 같이 정말 그림자같이 안개처럼 사라지는데 그 모든 것들이 뭐 든든히 서 있을 때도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볼 때는 뭐 됐다고 생각하지만 오늘 밤 내 영혼 불러가면 그 누구 것이 되겠냐? 아무것도 아닌데. 읽어봐. 6절이죠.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설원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그러니까 첫째로 혀로, 입술로 혀로 죄를 짓지 말고, 두 번째, 내가 누군지를 알으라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산다고 그렇게 미워하고 내가 얼마나 산다고 그렇게 품을 잡아요. 별것도 아닌 인생인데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오늘 다윗 참 위대한 것은, 야, 이렇게 악인이 나를 막 그럴지라도 입술로 죄를 짓지 말아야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하나님 나의 종말과 연한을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내가 아무리 가진 거 있다 할지라도 뭐 품을 잡아봐야 그 죽으면 다 누구 것이 되는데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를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이런 지혜가 있기를 좀 축복합니다. 대적만 바라보면 화가 나고요. 보지 말고 내가 얼마나 사는지 생각해봐요. 얼마나 사는데 그렇게 맨날 원한을 품고 그렇게 살아갈 거예요. 그러지 말고 짧은 인생을 기쁘게 사십시다. 감사하며 사십시다. 두 번째 이렇게 말씀했어요. 7절이요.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이게 다윗의 위대함이거든요. 하나님, 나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지금 찬송 불렀지요? 슬픈 마음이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쁨을 드리는 것이요. 예수 이름이 소망이에요. 그 다윗은 이렇게 내가 주께, 나의 소망은 주께 있습니다. 8절이요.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심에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그러니까 내가 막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나를 모든 죄에서 건져주시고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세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아멘이시지요? 이게 막 내가 하는 것 같고 누가 하는 것 같으면요, 멱살 잡고 싸워야 되지만, 아니 다시 생각해봐요. 우연한 일이 있나? 다 하나님 허락하심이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봐야 된다는 겁니다. 읽어봐요. 10절이요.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원수가 친 게 아니고 주의 손이 주의 징벌을 내게서 옮기셔야지. 하나님 나를 벌하시는 건데 주의 손이 나를 치면 나는 쫄딱 망합니다. 하나님, 주의 손을 거두어 주세요. 또 읽어봐요. 11절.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입니다. 그래서 전도서를 이제 보면, 우리가 이제 오늘 전도서를 12월 달에 보는데, 솔로몬이 한 1장을 딱 시작하면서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그랬어요.
아니 그렇게 최고의 부귀 영화를 누리고 1000명의 여자를 거느리고, 아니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삶이에요. 이야, 나도 막 금그릇에 밥을 먹어보고 막 상아침대에 누워보고 이렇게 거기다 또 지혜도 있어요. 근데 그 솔로몬이 뭐라 그러면 별거 아니라네요. 별거 아니다. 그거 다 별거 아니다. 그리고 마지막 12장 결론에 이렇게 말이죠. 인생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다. 이게 인생을 산 솔로몬의 답이에요, 답. 근데 그걸 모르면 오늘도 솔로몬이 말한 그 인생의 답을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사는 것이 인생의 본분인데 그걸 해야 되는데 그건 다 잃어버리고요. 가장 어떻게 해야 돼? 돈 많이 벌어보고 여자 많이 거느리고 뭐라고 그러죠? 1000명 거느리던 솔로몬이 헛되다는 거예요. 그 별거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직접 경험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간접적으로 경험이 충분한 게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 다시 한번 11절이죠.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 그 영화를 좀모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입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되지요? 소망을 하나님께 둬야 된다는 거잖아요. 인생이 헛될 뿐인데 별거 아닌데, 그래서 하나님 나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게 7절이지요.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한 주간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 소망을 두셔야 됩니다. 또 하나 12절이죠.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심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그랬어요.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의 간구에 내게 응답해 주세요. 우리 새벽에도 그렇지요. 하나님 내가 이 새벽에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해 주옵소서. 하나님은 새벽에 도우신 하나님이시다. 근데 되게 중요한 표현이 나와요. 나는 12절 후반에 나는 주와 함께는 나그네입니다. 나는 주님과 함께는 나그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나그네는요 참 불쌍합니다. 그렇게 떠돌이 살다가 죽는데 나는 이 땅에 나그네로 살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나그네입니다. 아멘이시요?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누구와 함께하는 거예요. 누가 나의 배후에 백이냐는 겁니다. 사람들은 오늘도 세상의 백을 그렇게 원하지요. 세상의 백. 이야, 누가 있냐? 어? 삼성의 이재용이 네 삼촌이냐? 뭐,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저와 여러분 영원한 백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늘과 땅을 만드신 모든 걸 마음대로 주관하시는 그분이 나의 아버지세요. 그 나의 백이세요. 그러니까 내가 나그네처럼 이 땅을 살아가지만 뭐라고 말씀하냐면 나는 주와 함께 나그네입니다. 아, 참 표현이 너무 멋있는 얘기죠. 나는 주님과 함께는 나그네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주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나그네 같은 삶을 살고 얼마나 살다 가지만 자 보세요. 13절이죠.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38장에 봤지요. 죄를 졌더니 막 악취가 나고 막 슬픔 중에 살아가고 막 육체적인 고통이 엄청났는데 오늘 이렇게 말씀해요. 주여 나를 용서하사 내가 죽기 전에 내 건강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세 가지 얘기했어요. 첫째로 대적들 앞에서 입을 조심하라는 겁니다. 고운 말이 안 나오니까, 절대 고운 말이 안 나오니까 그 대적들 악인 앞에서는 입을 다물고요. 내 인생이 얼마나 짧은 것인지 내 종말과 연한을 알게 하소서. 내가 참 연약한 존재임을 알게 하시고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이 다 별거 아닙니다. 이걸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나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을 하신 일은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허락하신 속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기도하면 응답하신 하나님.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갈 때 뭐라고 하냐면 나는 주님과 함께하는 나그네입니다. 나는 주님과 함께하는 나그네예요. 나그네처럼 살다 가지만 나의 영원한 본향은 천국인데 이 땅에 사는 동안 그렇게 외롭게 살지 않아요. 그렇게 살지 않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그네입니다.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나를 용서하시고 내가 죽기 전에 내 건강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오늘 이렇게 얘기하지요. 답이 참 위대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좀 자꾸 이렇게 묵상하시고요. 그래요. 눈앞에 현실들은 참 어렵고 막 그럴지라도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주님을 바라보셔야 되고 입술을 잘 지키셔서 오늘도 감사한 입술 되십시다. 그러면 말한 대로 이루어 주시니까, 말한 대로 다 내게 들린 대로만 시행하니까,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도 감사하다는 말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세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한 주간 살아갈 때 무슨 일 많으신지 모르지 뭐. 근데 여호와 이레 다 준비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가는 길에 하나님이 준비하십니다. 선포하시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